슈퍼스타 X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계속하기를 눌러주세요. 이찬원을 검색해 주세요. 찬원님을 선택해 주세요. 화면 아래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회원 가입을 눌러주세요. 선택사항을 제외한 모든 정보를 입력하시고 가입하기를 눌러주세요. 이메일 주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하기를 눌러주세요. 하단 중앙에 있는 투표 응모를 눌러주세요. 상단 중앙에 있는 핫 스테이지를 눌러주세요. 투표 중이라고 빨갛게 표시된 핫 스테이지를 눌러주세요. 투표는 5월 2일 12시까지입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시면 이찬원 하늘여행이 있습니다. 투표하기를 눌러주세요. 빨간색 버튼 투표하기를 눌러주세요. 충전하기를 눌러주세요. 스토어 상단 오른쪽 충전하기를 눌러주세요. 하단 왼쪽 30초 동안 기다려주세요. 화면이 정지되면 상단 오른쪽 X표를 눌러주세요. 동영상 한 편당 한 개의 루비가 적립됩니다. 루비를 적립하시고 투표하기를 눌러 투표를 완료해주세요. 핫스테이지 투표 안내 참고해주세요.